권박사 지구촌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한국 해군의 최신예 이지스 구축함 정조대왕함 진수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진수식 장면을 텔레비전을 통해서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진수식에 참여해서 느끼고 경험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잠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최초 전투함인 백두산함에 대한 내용을 처음으로 책으로 출판해서 약 20년 전에 대한민국 명예해군 제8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군에서 주최하는 각종 행사에 초청받아서 참여하는데 이번에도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우선 군에서 준비한 군용 수송기를 타고 서울 공항을 떠나서 울산 공항으로 갔습니다. 이른 아침에 이륙한 수송기에서는 아침 식사로 샌드위치가 나왔는데 아주 맛있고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울산 진수식 행사장에는 윤석열 대통령 내외를 비롯한 많은 귀빈들이 참석해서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정조대왕함은 대한민국 해군 최신예 전투함으로서 이날 진수식 자리는 감개무량했습니다. 대통령 내외가 찍힌 장면에 저도 나왔네요. 제가 휴대폰으로 제 자리에서 찍은 영상도 잠시 감상해 보십시오. 윤 대통령께서는 행사 참석자들과 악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덕분에 저도 윤 대통령과 악수하고 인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한국에 주재하는 외국 대사관의 무관들도 많이 참석했습니다. 무관이란 상대방 나라와 군사적 교류를 하기 위해 각국에서 국내로 파견한 고위급 장교들을 말합니다. 저는 점심시간에 이들 무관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뜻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각국 상황에 대한 정보를 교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군 행사 때마다 다시 만나는 무관들과는 오랜만에 반갑게 재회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요즘 한국에 주재하러 오는 외국 무관들은 한국말을 대부분 수준급으로 구사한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해외에서 생활했던 저로서는 우리나라의 막강해진 위상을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어릴 적 기억이 문득 스쳐 지나갑니다. 저는 6.25 전쟁 이후 폐허가 된 나라에서 자랐습니다. 그때 소총 한 자루 못 만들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에서 7번째로 잠수함에서 SLBM 미사일을 쏘아올리고 세계에서 8번째로 초음속 전투기 개발에 성공하고 또 이런 최신의 막강한 이지스 구축함을 건조하는 것을 보니 감개무량했습니다. 이번에 진수한 정조대왕함도 우리나라의 국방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해줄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모두 어느 나라도 넘볼 수 없는 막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힘써야겠습니다.